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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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놈 새끼, 아이고 놈 새끼, 아이고 놈 새끼, 아이고 아이고 이 새끼, 아이고 이뻐라. 이리 와, 가. 이리 와. 아이고 이뻐라. 어디 갔다 왔어? 응? 가자 가자 가자. 이리 와. 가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. 가자 이리 와. 아이고 우리 이쁜 하삼이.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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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. 아이고 발라당 발라당. 응. 이리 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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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와. 아우 그래. 하삼아. 그래 응 그래. 아이고 저다 막 추워져가 얘, 얘.
아, 이거, 이거 빼, 이거 빼야겠다. 잠깐만, 사진만 찍어.
제대로 다 준비했어?
어?
준비했어 제대로?
하삼아, 하삼아, 이거 뭐? 뭐?
먹네 이것도. 병신같이 먹네.
응. 응.
밥 넣어서 먹네.
자, 이거, 하삼아. 하삼아, 이거, 이거 먹어.
하삼이 침량이 된다. I break your
응, 응. 하삼아. 응. 하삼아, 어, 하삼아. 하삼아, 어, 어, 먹어. 응. 하삼아, 이거 먹어. 하삼아.
어! 귀여워.
왜?
어, 맞다. 오줌 싸서 면 오, 지금 목욕시킨 줄 알고.
어? 왜? <laughs>
아이, 개새끼, 오줌 좀. 아,
하삼아. 응. 응. 하삼아, 자. 어. 응. 하삼아. 응, 자, 자, 하삼아, 어, 어. 야, 세준아.
뭐?
사진 몇 번 찍, 사진 몇 번 들어.
아이씨,
아이씨. 이게 껌도 모르겠네.
기지개 켜갖고 오자. 야, 봐라. 거기 봐라. 훌륭하네, 개.
아이씨, 안 되겠다. 어, 그래. 응, 하삼아 하자.
잠깐만.
하삼아. 응.
아이, 개새끼.
나와.
안 나와, 거기서?
아이고. 자. 일로 일로 와서.
아, 그냥 내 보내, 거기서.
아, 아, 일로 일로.
틀에서. 포획틀에서 내 보내.
어?
포획틀에서 꺼내, 애를 그냥.
나, 안 나와요.
하삼아.
전화 받아. 내, 내 전화 받아. 니가, 니가, 니가 받아. 니가, 니가, 니가.
여보세요?
지금 하삼이 목욕 중이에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 네.
예. 세연아, 지금도 찍어줘야 됩니까, 깜빡만?
아니.
아, 지금 부탁 좀 찍어줘, 마. 이거, 이거 제발, 제발, 뭐, 물 묻히니까 빨리. 빨리 좀 찍어줘. 세연아, 좀 찍어줘, 지금, 지금 빨리. 아, 이제 갔구나. 하삼아, 하삼. 이거.
하삼아.
지금, 지금 찍어줘, 찍어줘. 좀 찍어줘, 부탁이야, 세연아. 자, 물 묻히니까 찍어줘. 응, 자, 하삼, 하삼. 어. 어. 응. 응. 뭐, 타서 먹어.
나갈 거야?
응.